안녕하십니까. 주식강의실의 방장 핑크캣입니다. 한동안 못 뵀습니다. 오랜만에 강의를 하게 됩니다. 주변에 복잡하고 어지러운 일들 싹 정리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 강의를 못했습니다. 죄송스럽습니다. 원래 주식이란 학습도 그렇고 매매도 그렇고 주변이 깔끔해야 머리도 맑고 잘 되는 법이죠. 간만에 강의를 다시 진행하면서 어떤 주제로 강의를 해드리면 도움이 되실까 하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쭉 진행해오던 팁앤팁스 좋은 내용들 많죠. 그런데 제가 쉬고 있는 동안에 강의를 하지 않는 동안에도 회원님들 문의가 여러 가지가 왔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용할 보조지표를 개발하여 달라던가, 차트를 만들었는데 추가 조언이 필요하시다던가, 신호차트 수정을 뭐 부탁하시던가 뭐 여러가지 상담 전화가 있었습니다만 상담 전화를 받느라고 뭐 심심하지 않았습니다. 차트 개발해드리면 또 소주값도 주고 가시고 하니 일정한 직업이 없는 백수에게는 고맙죠. 감사합니다. 다녀가신 모든 회원님께 인사드리고요. 상담 중에 제가 가장 크게 인상 깊었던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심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심리에 지면서 손실을 발생시키고 있었습니다. 손실 상황이 고수에게서 오면 시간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회복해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실 수 있는데, 이게 손실을 회복할 수 없는 실력을 갖췄다면 매우 심각한 지경에 빠지게 됩니다. 일단 손실이 발생하면 잃어버린 손실에 대한 집착이 강해지지요. 본전 심리가 발동하면 누구에게나 불리합니다. 본전 심리는 도박에나 있을 만한 이야기죠. 본전 찾다가 집 날리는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손실은 깔끔하게 잊고 지금 갖고 있는 자금을 새로운 본전으로 시작하는 것이 맞겠죠. 나쁜 심리가 끼어들지 못하도록 스스로 단속해야 심리에서 이기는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들이 모두 심리에 속하는데요. 주식강의실 카페의 특성이 기술적 분석에 대한 스스로 학습이라서 심리에 대한 글이 별로 없습니다. 심리는 기술적 분석의 범주가 아니죠. 매매의 범주에 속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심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손실을 키우는 경우가 흔하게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이야기를 계속 듣는 제 입장에서 보면 마인드 컨트롤, 즉 심리에 대해 조금만 더 이해하신다면 그 안타까웠던 상황을 토대 삼아서 다시 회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못된 지나간 상황을 되풀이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매매로 인해서 손실이 발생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심리로 해결하려는 생각이나 기법을 바꿀 생각 없이 반복적으로 잘못된 도전을 한다는 말씀이죠. 안타깝게도 예상하는 바와 같이 잘못된 도전은 잘못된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간만에 다시 시작하는 강의 주제를 심리 컨텐츠로 정해보았습니다. 심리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설명하여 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죠. 제가 심리를 제대로 배운 것은 아닙니다. 약 이십여 년간 매매를 하다 보니 스스로 배우고 이해하게 된 내용들이죠. 안정적인 매매를 위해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 정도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컨텐츠가 몇 편의 강의로 진행될지는 만들어진 시나리오는 없습니다. 예상컨대 대부분의 내용이 알고는 있지만 실행하기 어려운 이야기가 되거나 쓸데없는 잔소리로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 사실 심리라는 것 자체가 딱히 정해진 규칙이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 모든 매매자들이 같은 심리를 가질 수 없다는 원천적인 문제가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연속된 손실을 만들어가는 시간을 멈출 수 있다거나 자포자기에 빠진 매매자의 힘을 돋아줄 수 있다면 그것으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심리란 이런 것이다 가 아니고 심리가 왜 필요한가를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말 중에 뇌동매매, 충동매매, 광클릭질 뭐 이런 단어들이 있죠. 이건 모두 심리에서 나오는 말들입니다. 충분히 안정된 심리가 만들어지려면 일단 이런 나쁜 습관들이 없어져야겠죠. 시황이 좋지 않으면 느긋하게 기다릴 수 있거나 좋던 나쁘던 진입자리가 생기게 마련이죠. 진입자리에서의 효과를 다시 생각해 볼 시간적인 여유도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추세를 따라가는데 불안감을 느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등등등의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심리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앞으로 진행될 심리 이야기는 저희 지극히 개인적인 뇌피셜이기도 하고요. 딱히 심리에 관해서 정해진 규칙이 있는 것이 아니라 본 심리전 컨텐츠에 대해서는 서로의 생각이 달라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일에 대해서 무대응으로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본 강의를 보아주시는 회원님들도 이 점 충분히 이해해 주시고 필요하다면 심리를 갖춰가는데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것이 아니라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정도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심리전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프롤로그 형식으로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왜 심리를 이해하고 매매를 시작해야 하는가가 핵심입니다. 차트 학습 과정에서는 심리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심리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시점은 실전 매매에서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게 되는 순간들이죠. 이상하다고 느끼고 있다면 이미 손실이 발생하였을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실전 매매가 다, 실전 매매가 다가오시는 회원님들은 심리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심리전에 대한 준비를 미처 하지 못하고 실전 매매에 들어가면 무언가 부족한 준비가 되죠. 심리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심리전에 대한 준비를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심리전 강의에 앞서 긴 서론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심리전에 대한, 심리전에 대한 내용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기술적 분석을 어느 정도 마스터하고 실전 매매에 들어가기 전 심리까지 무장하신다면 분명 도움이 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심리 잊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혹자는 말합니다. 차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심리다 라고 말이죠. 저는 차트 분석 중에가 아닌 또 하나의 무기가 심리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모두 모두 설정해 주시고 강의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